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오셨던 이천이십오 년 먹거리, 이천이십오 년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 일명 그냥드림 시범사업을 전해드립니다. 증명서도 필요 없고 서류도 필요 없고 그냥 도움이 필요하면 바로 드리는 정말 파격적인 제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만들어졌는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디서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장단점과 주의사항, 전문가 의견, 자주 묻는 질문까지 한 번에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 장 왜 만들었나? 먼저 이 제도가 왜 만들어졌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물가가 크게 오르고 고정소득이 적은 어르신, 취약계층은 식료품 걱정이 일상이 됐습니다. 특히 정부가 파악하지 못한 숨은 위기가구, 즉 서류 제출이나 기준이 까다로워서 지원을 신청하기 어려웠던 분들이 계속 누락되는 문제가 있었죠. 코로나 시기에도 비슷했습니다. 당시 여러 지자체에서는 긴급 먹거리 지원을 했는데 서류 없이 바로 주니까 정말 도움이 된다는 평가가 많았어요. 정부는 이걸 전국 단위로 도입하면 복지 사각지대를 빠르게 찾고 도움이 필요한 분이 즉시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 그냥드림이라는 이름으로 시범사업이 출범하게 된 겁니다. 이 장 이것은 무엇인가? 그냥드림 제도 정의. 그냥드림 제도는 말 그대로 증빙 없이 그냥 주는 먹거리, 생필품 지원 제도입니다. 정식 명칭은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 운영 장소는 기존 푸드뱅크, 푸드마켓, 주민센터 등 시범 지정된 곳에서 진행됩니다. 여기서 받을 수 있는 품목은 라면, 통조림, 즉석식품, 생필품 등 일 인당 삼에서 오 품목, 금액으로 따지면 약 이만 원 상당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서류 제출 없음, 누구나 받을 수 있음. 이 두 가지가 기존 복지제도와 가장 큰 차이예요. 삼 장 누가 받을 수 있나? 지원 대상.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입니다. 정답은 생계가 어려운 국민 누구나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노인 단독 가구, 장애인 가구는 물론이고 갑자기 소득이 끊겼거나 병원비로 지출이 늘어서 먹거리 문제가 생긴 분 등 즉각적인 도움이 필요한 누구든 이용 가능합니다. 특히나 오십에서 칠십 대에서 많이 발생하는 일시적 위기도 있어요. 예를 들어 당장 이번 달 식비가 부족한 어르신, 갑자기 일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던 경우, 병원비가 예상보다 많이 나와서 식비가 줄어든 경우, 이런 상황 모두 가능합니다. 다만 반복적인 이용이나 지속적인 위기 상황이 확인될 경우 주민센터 복지팀이 추가 상담을 통해 기초생활보장, 긴급복지, 주거급여 등 다른 복지 서비스까지 연결해드립니다.
사 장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나? 운영기간. 시범사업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시작됐고 이천이십육 년 사월까지 약 다섯 개월간 운영됩니다. 이 기간 동안 이용 데이터와 현장 평가를 분석해서 이천이십육 년 중반 이후 전국 확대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즉, 지금은 시범 기간이기 때문에 지역별 운영 장소나 시간은 조금씩 다릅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 장 어디로 가야 하나? 이용 장소. 이 제도는 기존 인프라인 푸드뱅크, 푸드마켓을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여기에 더해 일부 시군구에 주민센터 안에 별도 그냥드림 코너를 설치해서 운영하는 곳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시범 지역은 경기 광명, 파주 등 일부 지자체에서 먼저 시작했고 전국 곳곳에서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일 정확한 방법은 거주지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 그냥드림 운영 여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육 장. 육 장 어떻게 이용하나? 신청, 절차. 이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가까운 시범 운영기관을 방문한다. 소득 증빙 없이 간단한 거주 확인만 진행. 주민등록지 확인 정도. 신분증 요구할 수 있음. 바로 먹거리 삼에서 오 품목 수령. 사전 예약 불필요, 온라인 신청도 없음, 심지어 소득 기준도 없습니다. 이게 바로 무조건성을 기반으로 한 시범사업의 핵심입니다. 칠 장 장점. 첫째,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서류 없이 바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생활비가 모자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복지 사각지대 해소 효과가 큽니다. 평소에는 신청이 번거롭고 체면상 주민센터를 찾기 어려웠던 분들이 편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죠. 셋째, 복지 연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반복적으로 이용하면 담당 복지팀이 다른 지원도 연결해 드릴까요? 하고 기초수급, 차상위 등 장기 혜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팔 장 단점 및 주의할 점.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지원 규모가 크지 않습니다. 일 회 약 이만 원 수준이기 때문에 긴급한 끼니 해결이 목적이지 지속적인 생계 해결은 어렵습니다. 둘째, 지역별 편차가 존재합니다. 시범사업이라 어떤 지역은 운영하지만 어떤 지역은 아직 준비 중일 수 있어요. 셋째, 남용방지 장치가 있습니다. 너무 자주 방문하거나 가족 여러 명이 반복 방문하는 경우 상담이나 다른 제도 연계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구장 전문가 의견. 사회복지 현장의 전문가는 이 제도를 크게 두 가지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의견은 증빙 없이 즉시 지원은 위기 대응에 매우 효과적이고 음식 접근권 보장이라는 복지 철학을 실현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반면 우려되는 부분은 단순 먹거리 지원을 넘어 소득, 주거, 의료 등 종합적 빈곤 해결 체계가 필요하다는 점, 무증빙 지원의 특성상 운영기관이 부담을 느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정부와 지자체가 운영 지침과 재고 관리, 복지 연계를 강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십 장 자주 묻는 질문. 일. 기초수급자도 이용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오히려 우선적 대상에 속합니다. 이. 매일 받을 수 있나요? 원칙적으로 반복 이용은 제한되며 필요성이 확인되면 상담이 진행됩니다. 삼. 증빙이 정말 하나도 없나요? 소득 관련 증빙은 없습니다. 다만 해당 지역 거주 여부 확인을 위한 신분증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 사. 제 지역에서도 하나요? 지역별 운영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주민센터에 전화해 그냥드림 운영 여부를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 그냥드림 사업을 살펴봤습니다. 사각지대 없이 누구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의미 있는 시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주변에 어려움 겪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본인이 필요하시면 주저 말고 이용해 보세요. 가까운 주민센터가 여러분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